심하게 다쳐본 사람들의 마음은 안 다쳐본 사람은 모릅니다. 골프 하시다가 많이 다쳐본 사람도 있을 텐데 그 마음은 아무도 이해를 못해요. 겉으로는 멀쩡하니까. 아, 이게 엑스레이 찍으니까 안 부러졌다는, 안 부러진다고 해서 안 아픕니까? 무지무지 아프죠. 네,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과 스트레칭은 밥과 국이란 말이죠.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는 거는 근육을 자꾸 단축시키고 짧게 만드는 거죠. 수축을 시키는 거고. 자꾸 수축돼가지고 병신처럼 이렇게, 이건 가다가 아니고 이게 바보라고. 옛날에 이게 폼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병신 여러 가지 아니에요. 딱 펴지고 릴렉스가 돼야 되는 릴렉스가 아닌데 왜 수축만 시켜놓고 이완을 안 시켜놓으니까 자꾸 단축되죠. 짧아집니다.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이 끝나면은 반드시 아주 밀도 있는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스트레칭도 워밍업을 위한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아주 단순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여덟. 그거는 워밍업 정도지 유연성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유연성을 좋게 하려면 최소한 홀딩 상태, 뻐근하게 아픈 상태에서 처음에는 한 이십 초 정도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점점 좋아지면은 이제 삼십 초, 때로는 일 분, 길게는 삼십 초에서 이십 초에서 일 분 사이를 유지를 해줘야 유연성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집니다. 이게 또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어깨, 어, 허리 등, 그래서 대체로 몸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몸의 뒤쪽 근육들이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어디가 당겨요? 뒤꿈치가 당기지. 네. 그래서 뒤쪽에 있는 근육들은 앞쪽 근육보다 유연성도 떨어지고 힘도 약합니다. 따라서 항상 상해가 발생하면 대개 뒤쪽에서 많이 발생한다. 따라서 허리가 아프게 되고 골반이 아프고 장딴지가 아프고 이쪽이 아프지 앞쪽은 별로 잘 안 다칩니다. 예. 왜? 뒤쪽 근육에 비해서 앞쪽 근육이 힘도 좋고 더 탄력도 좋습니다. 어, 따라서 이 뒤쪽 근육을 중심으로 많이 웨이트 트레이닝, 스트레칭 해줘야 되고, 특히 어깨는 삼백육십 도 입체적으로 움직이는 관절이니까 특히 골프는 더 많이 쓰니까 많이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할 때는 기본 요령이 뻐근한 수준 정도까지 당긴 상태에서 최소한 이십 초에서 길게는 일 분 정도씩 해야지만이 유연성이 차츰차츰 좋아집니다. 몸이 유연하다는 건 같은 근력을 가지고도 훨씬 힘을 효과적으로, 스킬을 효과적으로 낼 수가 있다. 몸이 부드러우면은 근육이 탄력성이, 몸이 부드럽다는 얘기는 근육과 관절계의 가동 범위가 클 뿐만 아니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근육이나 인대나 건이 훨씬 탄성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팽팽하게 잘 일어나고 유연한 거죠. 딱딱하면 딱딱할수록 그거는 폼 잡기는 좋지만 사실은 별거 아니에요. 별 볼 일 없는 것들 딱딱해. 이거는 일순간에 힘이 가해지면 탁 끊어져 버립니다. 파열이 일어나고 끊어지고 다치고 하죠. 그래서 유연할수록 탄성이 좋을수록 그와 같이 몸이 부드러우면 모든 상에 같은 체력 요소를 가지고도 효율적으로 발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골프의 경우 특히 나이가 먹을수록 더 많이 해야 돼요. 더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스트레칭하는 요령도 보통 한 아이템 하나하나로 따지면 보통 한 삼십 개 정도에서 삼십 내지 한 사십 개 아이템을 해야 됩니다. 아이템을 이제 쉽게는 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순서 외우기도 복잡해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쭉 발 뒤꿈치 발바닥까지, 발목 위까지 이르기까지 위에서부터 아래로. 특히 허리 부위하고 대퇴 부위 쪽은 뭐 여러 가지로 반복해서 해야 되고, 나중에 종합적인 것. 저는 이제 우리 선수들 가르칠 때 코브라 twisting 몸 딱 꼽니다. <laughs> 바꿔야 돼요. 허리, 뒷구, 뭐 다 해줘야 돼요. 그게 그렇게 해서 한 삼십 개 아이템을 가지고 한 삼십 초씩, 이십, 삼십 초씩 홀딩 타임이라고 이렇게 이걸 홀딩 타임, 정지하는 상태로 이십 초, 삼십 초 유지하면은 한 삼십 아이템 하면은 보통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러면 보통 이런 정도 최소한 이렇게 해야 점점 점점 유연성이 좋아지죠. 예. 그래서 그 여자들이나 남자들한테 주니어 선수들 같으면 여자들은 뭐 사십까지는 다리 옆으로 해서 배 딱 대면 다 해야죠. 여기 혹시 오시는 분들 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날 죽여라 이러면 할지 모르니까 <laughs> 무릎 핀 상태로 배 닿아야 돼, 앞에. 옆에 벌려서 일자로. 그 정도 돼야지 뭐 코치를 하든지 뭘 나발이든가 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안 되는 주제에 뭐 무슨 운동을 가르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주제를 알아야지. 나는 원래 딱딱한 원래라는 게 물론 약간의 선천적인 차이점이 있지만 유연성 같은 경우는 후천적으로 얼마든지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오늘부터 하세요. 요가할 생각하지 말고, 요가는 필요 이상으로 과신전을 시켜서 보기에는 멋있지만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벌릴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스트레칭 범위에서 하세요. 제가 요가 지도자로서 가서 좀 가르치고 그래봤지만 걔네들 뭐 꽈배기, 인간 꽈배기도 아니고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나중에 안 했을 경우에 나이 먹으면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스포츠 기술에서 필요한 정도의 스트레칭은 충분하다. 이거는 자다가 일어나도 해야 된다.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 여기 오신 분들 예를 들어서 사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웨이트가 아니라 당장 스트레칭만 삼십 분 해도 건강이 달라져. 확 달라져, 그 다음날. 근데 너무들 안 해. 요것만 해. 어, 만 원, 뭐 사만 원짜리네. 이것만 하지 말고 <laughs> 제발 좀 앉아서 하고 풀고 하시고. 그래서 그러면 연속극 보지 말고, 연속극, 아니, 연속극 보셔도 좋아. 보면서 하면 되잖아요. 늘리고, 야, 눌러라. 주변 사람들 뭐 늘리라고, 지쳐도 달라고 그러고. 의무적으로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요령은 오늘 여기서는 할 수는 없고, 이거는 헬스장 가도 웬만큼은 다 해요. 다만, 조심할 게, 동네 헬스장 가가지고 갔더니, 어, 코치가 장난이 아니야. 왜? 그랬더니, 이래, 어, 걔들은 덩어리들이요. 우리가 이제, 우리 같이 전문가들이, 아, 저놈 참 육질 좋다. 어. 걔들은 그냥 덩어리만 키우는 거죠. 바디빌더들이라고. 스포츠를 위한 웨이트 트레이닝과 바디빌딩을 위한 웨이트 트레이닝은 전혀 달라요. 이렇게 근육을 키우려면 정말로 무겁게 해야 돼요. 한 세 번 들 정도의 무게로. 동네에 가면서 요즘 몸짱 유행이라 별 새끼들 다 있어요. 보이는 데만 해요. 하체는 비리비리 하면서 여기 막 해가지고 말발굽 딱 만들어갖고 요것만 이렇게 상하가 안 맞아. 그거는 근육을 키우는 운동. 때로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근육이 약한 사람은 키워줘야 돼요. 키운다 하더라도 바디빌더처럼 키워서는 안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흉부가 너무 나오면 여자들도 가슴 때문에 스윙이 이상해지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렇다고 이렇게 올려놓고 스윙 흉부 때문에 그것도 좀 알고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근육이 너무 작을 경우에 키우는 건 좋지만 어, 자신의 신장이라든가 스윙의 폭을 봐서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더 중요한 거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 약간 윤곽이 자, 어, 저 사람 운동한 몸인데 우리가 볼 때는 금방 알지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근육 운동을 좀 했는데 할 정도로 어, 힘을 안 줬을 때 이렇게 보면 윤곽이 딱 잡히고 그 다음에 힘 줘봐야 힘 딱 주면 근육이 딱 변화되면 그게 아주 잘 돼 있는 몸입니다. 예를 들어 타이거 우즈가 그런 몸이에요. 겉으로 보면은 바디빌더처럼 안 보이죠. 근데 그 삼두근은 삼두근, 대흉근은 대흉근, 대퇴근 보면은 확실히 성적 날 때 다 걸어갈 때 보세요. 그 슬로우 비디오로 볼 때 뭘, 여러분들 스윙만 봤죠? 슬로우 비디오 딱 나올 때 여기 근육을 보면은 골이, 골이 확실히 패였을 때는 분명히 성적이 날 때예요. 그리고 요즘처럼 어리버리 할 때는 이렇게 걸어갈 때 보면은 골이 없어졌어요. 그만큼 훈련을 안 해가지고 살이 메워진 겁니다. 지방이 끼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전 유에스 오픈하고 막 우승하고 그럴 때는 다 걸어갈 때 보면은 걔가 뭐 이 위는 볼 일 없잖아요. 다리 골에 골이 딱 보이면은 아, 훈련 제대로 했구나. 금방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근육을 너무 키워도 안 좋다. 다만 스피드와 탄성과 근지구력과 근력을 골고루 정확하게 잘 개발은 시켜주되 근육을 너무 키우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외관상 봤을 때 어, 윤곽이 보인다. 그러면 저희들은 금방 압니다. 아, 저거 훈련 무슨 훈련 시켰구나. 같은 근육 훈련이라도 그 파워 위주의 훈련을 시킨 것과 최대 근력 개발을 하는 것과 근지구력을 하는 게 전혀 다르거든요. 무게도 다르고. 어, 그래서 나타나는 결과 현상 모두 다르다. 어, 그것도 균형 잡힌 balanced diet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식도 균형 잡히게 먹어야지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근육 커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스포츠 영양학에서 수도 없이 반복 테스트했지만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하물며 이제 거기서 팔아요. 근육 운동을 하면 아미노 그 미국에서 온 거 이걸 분말로 내가 타서 먹어라. 그 돈이 있으면 저한테 가져오세요. 내가 프로그램 해줄 테니까 운동이나 해. 그거 뭐 처먹지 말고 쓸데없는 거 먹지 말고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달라지는 균형 잡힌 식사만 먹으면은 웨이트 트레이닝 통해서 얼마든지 저 몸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